그래서 내가 그, 그, 거기 그 교인들을 일 년에 내가 두 차례씩 해주는 이유가, 붙들어주는 이유가 그거예요. 빈 쭉쟁이다래. 그것도 빈 쭉쟁이였었다고. 그래서 매년 저것들을 가르쳐가지고서 지원했는데, 걔들이 지금 한 이천육백 명 됩니다. 이것도. 이 스물 몇 군데서 모이는 거예요. 뭐 그렇게 어디 자랑하고 댕기고? 자랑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바른 지도자 만나가지고 바르게 배워서 열 명이 나가도 중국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내, 내 눈으로 보는 거네. 열 명 이상이 필요가 없다고 말이에요. 열 명만 지도자에서 바른 거 길러낼까 하면 중국 살리기도 남아. 뭐 예수님 하신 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먹고 자고 가서 길러가지고서 그 사람 가서 가르친 대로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무슨 뭐 지도자가 뭐 이렇게 막 수백 명씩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엉터리를 가르쳐가지고 내가 양산에서 내가 보내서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말이죠. 내가 한국에 가서 저기 올까 좀 한심해요. 내가 먼저 말씀 전하러 오라고 해서 간 교회도 몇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수요일날 그 교회를 가려고 하니까 오지 말래, 오지 말래. 나보고 오지 말래. 왜, 왜 오지 말라고 하니까 사람이 몇 개 안 모이니까 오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한국에. 주일날밖에 안 나오는 게 주일날밖에 수요일날도 안 나가는 게 거기다 새벽 기도에 몇 명 나가겠습니까? 교회만 새로 져가지고 건물만 크면 뭐 할 거냐고 말이야. 빈 쭉쟁인데. 우리는 알맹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오는 건 아예 아침서부터 까불려 버리는 거야. 그냥. 쭉쟁이는 아예 날아가 버리게. 그래 지난번에 한번 까불렸더니 쟤 날아가서 한 사십 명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이거 까불, 까불. 그래서 우리도 이거 까불려는 채를 사다가 여기다 하나 세워놔야 돼. 큰 놈. 아예 저기서 올 때부터 까불려 버리는 거야. 쭉쟁이는 아예 날아가 버리겠는 거야. 알맹이만 둬버리겠는 거야. 그래서 좀, 어, 이제 우리 교인들도 이제 뭐, 저 집사들도 이제 뭐 나한테 이제 시비 좀 하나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기도시키고 어떤 사람은 빈 쭉쟁이가 무슨 뭐 기도를 해? 뒤집어도 안 하는 게. 그런 건 내가 아예 안 시켜요. 이렇게 봐가지고 기도하는가 안 하는가, 새벽 기도 좀 잘 나오는가 안 하는가, 그것들만 시키지 나머지는 아예 시키지도 않아요. 무언 소리 할 거예요, 그거 가서. 되지도 않은 게 되지 않은 소리 하고 앉았지. 안 그래요? 여러분이 목사들 똑같아. 그거는. 한번 해봐. 그러면. 자, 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자, 시작. 온 땅에 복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으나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돌고이 굽자 하고 이에 벽돌을 돌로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고 짐승들이 쌓은 성과 대를 보시면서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입으로는 경영하는 일이 정죄할 수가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호와께서 모든 그들을 물주변에 짐승으로 그들이 성 쌓는 일을 하더라. 예, 됐어요. 거기까지만 봐요. 자, 지금 노아의 후손들이 지금 뭘 쌓아요?
바벨.
네, 바벨탑을 지금 쌓고 있어요. 성을 쌓고 있는데 어디에 잡게 되면 사 절에 가봐요. 사 절에 보면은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어디에 닿게?
하늘에다.
하늘에 닿게. 하늘은 누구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은 인간이 침범할 수가 없어. 지금 달 날아간다, 별 날아간다. 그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벨탑 쌓고 앉았는 거예요, 지금. 달나라 별나라 간다고 해서 지금 힘자랑들 하라고 난리나. 미국 힘자랑하죠. 진짜 중국도 따라와죠. 소련 힘자랑하죠. 이제 뭐, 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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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나라가 또 따라오더라. 그럼 뭐 하는 거예요? 그 엄청난 돈 들여가지고서 그거 백성들 편안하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잘 섬기고 잘 먹고 잘 살고 살다가 천국에 오라고 하니까 발광하고 있는 게 지금. 안 그렇습니까? 거기 돈이 얼마가 쏟아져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거기는 지금 달나라 별나라를 찾으러 다니는 거야. 뭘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인간이 이 땅에서 사는 것보다는 거기 가는 게 제일 좋겠다. 거기 가면 이 지구 땅덩어리하고 비슷한 게 있는가 없는가, 소나무가 있는가 없는가, 물이 있는가 없는가, 그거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만일 거기도 그런 곳이 있다 할 것 같으면 성경 어느 한 구절에도 야, 달나라를 가봐라. 거기도 살 곳이 있다. 어디 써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그러면 성경에 안 써 있다면 없다고 말이에요, 거기는 그런 게. 그런 해답을 다 알고 있으면서 미쳤냐고 말이에요. 거기는 그거 찾으러 다니는 게. 안 그랬습니까? 그래, 여러분들이 대통령 좀 해야 되겠어. 참, 나는 이민을 미국으로 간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 거기서 할 자격이 안 돼서. 우리 아들 녀석이라도 좀 똑똑해서 대통령 좀 한번 했으면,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 똑똑 못해서 그건 못하겠어. 거기는 그런 곳이 없습니다. 자, 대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지 말라 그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이름을 내고 그래, 이 사람들이. 우리는 누구 이름을 내려왔어요?
예수 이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찬양을 위해서 이 땅에 우리는 태어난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언제든지 걷어가요. 우리 호흡 불러 제끼면 끝장이에요. 개똥아, 예, 잠깐 들어와라. 거기 불려 들어가면 나오지도 못해. 얘기했잖아. 북조선의 어떤 분은 그때 불려 들어가고 지금까지 못 온다고 했잖아요.
알긴 아는 모양이에요. 웃는 거 보면은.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온 거예요. 우리가 한 것은 알고 지금 하나님의 도구로 그냥 쓰임받는 것 그것뿐이지.
아멘.
아니 칼이 아무리 잘 들어도 칼은 칼 아니요.
아멘.
그럼 칼 만든 사람이 위대한 것이지 칼 보고 와 칼님 참 잘생겼다 누가 그렇게 얘기합니까? 안 그래요?
아멘.
어떤 사람들 나보고서도 뭐 어쩌고 저쩌고 나는 칼에 불과한 거예요. 도구에 불과한 거라고. 누가 이 사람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치가 있는 것이지.
아멘.
똑같은 칼인데 누가 누구 손에 붙들려 있느냐 하는 것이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은 잘 드는 칼이 들키고, 응? 하나님 손에 안 붙들리면 안 들어 갔다고 해도 도구에 불과한 겁니다.
아멘.
잠시 후에는 우리는 그곳에 가야 될 사람들이라. 까불지 말고 예수 잘 믿다 가자 그 말씀이지. 뭘 지 자랑하고 다니고 지 이름 내게 하고 뭘 언제 그거 할 시간이 언제 있어. 얻어 터지고 싶어서 그래. 야, 울림 내지 말다. 그래서 내가 명함을 하도 안 찍다가 그러니까 세상에 목사님 주소 좀 적어주세요. 밤낮 종이책에다 적어주니까 아유 명함 좀 하나 박으세요 박으세요. 이거 봐 이게 명함이요. 내 얼굴 쳐다보면 이게 명함이다. 그래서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한국에서 만들었더니 그 명함을 만들어준 사람 처음으로 만드니까 엉터리를 만들었고 나도 엉터리고 두 엉터리가 말이야. 그게 엉터리인지 아닌 엉터리인지 모르고 만드는 거야. 자, 우리 주님 영광 위해서 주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사람들이요.
아멘.
근데 여기는 또 지 이름 내자고 했으니 하나님 앞에 또 범죄했어. 흩어짐을 면하자고 그랬어요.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흩어져서 어떡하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땅에 충만하라고 그랬지. 근데 흩어지지 말지. 지끼리 살지. 그래가지고 죽은 사람이 누구 있지? 지끼리 살자고 할 때 죽은 사람. 돌에 맞아 죽은 사람이 있지. 왜? 스데반. <laughs> 예루살렘 교회에 성령으로 참 성령 받고서 충만했어요. 왜 성령 주셨어요? 이유가 뭐예요? 흩어져 땅에 충만하게 온 세상을 살려내기 위해서 성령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성령 주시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 살려내라고 말이에요. 성령을 모르는 사람들 살려내기 위해서 성령 주시는 거예요. 여기 할머니 큰일 나네. 이제 성령 받고서 이번에 나 복적복적 할 텐데 이제 뭐 물론 신랑부터 먼저 구해야 되는데 이 세상 살려내 그 동네 다 살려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 의무가 있는 게란 말이야. 그냥 막 번쩍번쩍 그냥 성령 주는 게 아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주인끼리만 둥글둥글 몰려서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가장 성령이 충만해서 스데반 갖다 돌에 맞아 죽지 않고 어이구 뜨거라 가만히 있다는 나도 맞아 죽겠다고 뛰다가 보니까 로마의 삼백 년 만에 로마까지 다 복음 전파가 된 거라고. 어. 여기도 안 얻어맞으려면 여기서 이번에 성령 받으면 뛰어야 돼. 자가지가 어디로 뛰는 거야. 소련으로 뛰든지 미국으로 뛰든지 자가지가 뛰라고 말이야. <laughs> 조일라면 어디로 뛰려는지 모르겠다. 네? 하여간 북조선으로 뛰든 어디로 뛰든지 아니면 정일이한테 가서 저 말씀 전하러 가든지 하여간 모르겠다. 에이. 이렇게 좋은 게 말씀인데 말이야. 예? 자, 가만히 두고 보니까 이것들이 말이죠. 하나님의 영역도 침범하죠. 주 이름 내자고 하나님 이름은 내지도 아니하고 흩어짐을 며 흩어지라고 하니까 흩어지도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잖아. 이것들은 말하는 것조차도 안 되겠다. 그냥 확 섞어버려서 하나님 내려가지고 말을 탁 섞으니까 샬라 샬라 못 알아듣게 만들고. 그래서 중국말이 생기고 한국말이 생기고 뭐 영어가 생기고 하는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내가 중국 사람들 여기 갔다 와 놔봐야 말이야. 내 말 못 알아듣으니까 그냥 뭐 통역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게 뭐 밤낮 내가 팅부동이지 뭐. 그래서 여러, 여러 나라 말이 생겼다 그 말씀이야. 예. 자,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 나이는 육십오 세였더라. 자, 창세기 삼 장 죄가 들어오고서부터 십일 장까지가 뭐냐면 인간의 역사, 그렇게 얘기해요. 인간의 역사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죄를 가지고 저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렸지만 회개 안 해요. 사는 모습을 그대로 보다 보니까 전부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갈대아 우르 땅에 살고 있는 지금 이락이라고 하는 땅에서 하나님께서 불러냅니다. 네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만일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네가 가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 줄 것이 있는데, 첫째로 제일 큰 민족을 만들어주고 둘째로 이름을 창대케 해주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느냐? 쫓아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쫓아갔다. 그래서 지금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 이름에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뭐의 조상이라고 해요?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우리가 아브라함의 우리는 후손들입니다. 이 후손에 대한 얘기가 우리가 한번 읽고 지나갈 때 하는 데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찾았습니까?
아멘.
예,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입을 자다. 천국을 이을 자다. 삼 장 칠 절 또 삼 장 칠 절. 칠 절. 자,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손 아브라함의 아들이 예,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누구요? 아브라함의 아들이요. 예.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후에 천국 갈 것 같으면 아브라함의 집에 한번 가보고 싶다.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거기 벌써 가 있어.
아멘.
수레 타자, 수레 올라타고서 어느 집을 가고 싶다 하면 벌써 가 있어.
아멘.
이제 그날이 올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지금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불러서 본토 아비 친척 집을 떠나서 자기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 아브라함은 지금 세상을 뜬 지가 수천 년 전에 떠났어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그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했고, 그 이름은 어때요? 죽고 나서도 지금은 그 이름을 창대케 했다. 그 다음에는 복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씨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거기에 있어요. 그 믿음들을 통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아들들이다. 그 후손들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기까지가 내가 누구냐 하는 얘기를 말씀을 전했어요. 좀 쉬었다가 지금서부터 삼십 분간 휴식하고, 아유 좋아 죽겠네. <laughs> 삼십 분간 휴식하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야. 자, 휴식.